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왜 어떤 영적 훈련은 독특한 힘, 즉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끄는 거의 신비로운 능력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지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교회에 갑니다. 하지만 금식과 같은 특정 실천은 다른 차원, 즉 신성으로 향하는 더 직접적인 통로를 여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역설적이지 않나요? 우리 몸을 부정함으로써 우리 영혼을 기른다는 생각 말입니다. 우리 자신을 비움으로써 채워진다는 것 말입니다. 금식은 유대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강력한 실천 중 하나이지만 우리의 안락과 즉각적인 만족의 시대에 아마도 가장 소홀히 여겨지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실천할 때조차도 우리 중 많은 이들이 비효율적으로 하여 그 힘을 깨닫지도 못한 채 무효화합니다. 영적 훈련의 대가인 위대한 C.S. 루이스는 그리스도인의 성장이 우연이 아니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는 우연히 선하게 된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썼습니다. 덕, 거룩함, 영적 능력, 이 모든 것은 의도적인 훈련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금식은 우리 영혼의 체육관입니다. 성경은 금식을 압도적인 영적 능력과 연결하는 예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40일 동안 금식하셨습니다. 사도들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완고한 귀신들과 마주했을 때 예수님의 대답은 분명했습니다. 이런 종류는 기도와 금식 외에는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가 자발적으로 접시를 멀리하기로 결정할 때 영적 영역에서 무언가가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미스터리를 풀 것입니다. 우리는 금식이 왜 하나님을 끌어당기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그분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 우리는 금식하는 동안 절대 해서는 안 되는 7가지 치명적인 실수, 이 강력한 영적 무기를 좌절스러운 다이어트로 만들 수 있는 7가지를 폭로할 것입니다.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여러분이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높은 수준의 하나님과의 친밀함과 능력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식이 왜 그토록 강력한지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성경에 나타난 그것의 세 가지 근본적인 기둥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먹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적 금식은 몸의 행동을 통해 나타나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첫 번째 기둥은 영혼의 겸손입니다. 시편 기자 다윗은 시편 35편 13절에서 내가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본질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우리의 몸과 그 식욕은 끊임없이 우리의 주의를 끌기 위해 외칩니다. 배고픔, 갈증, 편안함, 쾌락.
우리의 육신이 주도권을 쥐고 있습니다. 우리가 금식할 때 우리는 의도적으로 육신을 폐위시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과 영적 영역에 예언적인 선언을 합니다. 내 위는 내 하나님이 아니다. 내 식욕은 나를 다스리지 못한다. 나는 하나님의 영에 의해 다스림을 받는다. 자아를 폐위시키고 우리 자신의 생존을 위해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하는 위치에 자신을 두는 이 행위는 급진적인 겸손의 행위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고 반복해서 약속합니다. 금식은 그 은혜를 받기 위해 우리 자신을 자리매김하는 우리의 방식입니다. 두 번째 기둥은 기도의 강화입니다. 금식과 기도는 성경에서 샴쌍둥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거의 그들이 분리된 것을 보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금식은 우리의 영적 집중력을 날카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이 음식을 갈망할 때 배고픔의 각 고통은 기도해야 함을 상기시키는 것이 됩니다. 그것은 우리를 우리의 목적으로 다시 불러오는 알람으로 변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더 이상 편안한 일상이 아니라 절박한 부르짖음이 됩니다. 금식은 안락함과 포만감의 방해 요소를 제거하여 하나님과의 소통이 더 명확하고 더 집중되고 더 강렬해지도록 합니다. 그것은 속삭임을 듣기 위해 배경소음을 끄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기둥은 견고한 진의 파괴입니다. 금식은 영적 전쟁의 행위입니다. C.S. 루이스가 우리에게 가르쳤듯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놀이터가 아니라 전쟁터입니다. 우리의 몸은 그 욕망과 약점으로 인해 종종 적이 우리 삶의 견고한 진, 중독, 강박적인 생각, 죄의 패턴을 세우는 데 사용하는 진입점, 즉 법적 근거가 됩니다. 우리가 금식할 때 우리는 직접적으로 그 작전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의 주요 동맹인 육신의 지배력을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광야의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40일간의 금식 후에 그분은 사탄을 마주하고 물리치셨습니다. 그분의 영은 바로 그분의 육신이 가장 약했을 때 가장 강했습니다. 여기에는 영적인 생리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봉헌된 육체적 배고픔은 만족할 수 없는 영적 배고픔을 일깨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굶주린 신자는 어둠의 왕국의 가장 위험한 존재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힘을 이해했으므로 함정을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육체적으로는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고 영적으로는 모든 것을 잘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첫 번째이자 아마도 가장 흔한 치명적인 실수로 이끕니다.
실수 첫 번째는 다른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 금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에서 이것을 직접적으로 다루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위선자는 그 그리스어 어원에서 연극 배우였습니다. 보이려고 금식하는 것은 순전한 영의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아를 위한 화장으로 영적 훈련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사무실을 한숨 쉬며 돌아다니고 배고픔을 불평하며 누군가 물어봐서 우리가 거짓 겸손으로 "오, 제가 금식 중이라서요" 라고 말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보상이 사람들의 칭찬이라면 당신은 이미 그것을 받았습니다. 하늘로부터 더 이상 아무것도 기대하지 마십시오. 실수 두 번째는 첫 번째의 미묘한 변형입니다. 하나님을 조종하기 위해 금식을 영적인 단식 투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분의 팔을 비틀어 우리의 뜻을 행하도록 강요하기 위해 금식할 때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종종 무의식적으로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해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 보십시오. 제가 얼마나 큰 희생을 하고 있는지 보십시오. 이제 주님은 제가 원하는 것을 주셔야 합니다. C.S. 루이스는 교만, 오만을 뿌리죄, 즉 완전히 반하나님적인 정신 상태로 규정했습니다. 하나님을 조종하려는 이 시도는 가장 순수한 형태의 교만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훈련을 통해 우주의 창조주를 통제할 수 있다는 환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조종에 응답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상한 마음에 응답하십니다. 금식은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바꾸어 그분의 마음에 맞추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금식이 당신을 더 복종적으로 만드는 대신 더 요구적으로 만든다면 당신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실수에 대한 해독제는 동일합니다. 비밀과 겸손입니다. 오직 아버지만 보시는 곳에서 비밀리에 금식하십시오. 그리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라고 말하는 마음으로 금식하십시오. 동기의 실수 다음에는 실행의 실수가 따릅니다. 특히 금식 중에 우리의 정신적, 감정적 상태와 관련된 실수입니다. 실수 세 번째는 금식하는 동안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금식, 특히 장기간 또는 절대 금식은 몸에 상당한 스트레스를 줍니다. 칼로리 부족, 탈수, 저혈당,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인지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판단력이 흐려지고 관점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일관된 패턴을 보여줍니다. 지도자들은 결정을 내리기 전에 금식하고 기도했으며 금식의 절정기 동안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13장에서 안디옥 교회는 금식하고 기도한 후 성령께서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정은 금식의 결과로 왔지 그 중간에 온 것이 아닙니다. 금식 기간을 하나님의 명확성을 구하는 데 사용하는 것은 현명하지만 최종 결정은 뇌가 다시 완전히 기능할 때까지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과 밀접하게 관련된 것이 실수 네 번째입니다. 짜증내고 논쟁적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금식의 가장 아이러니한 역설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깊은 일을 하고 있지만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는 견딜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쉽게 화를 냅니다. 사소한 일에 짜증을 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로 논쟁합니다. C.S. 루이스는 인간 본성에 대한 그의 지혜에서 우리의 변화된 감정 상태에 근거하여 우리의 영적 상태를 판단하는 위험에 대해 경고했을 것입니다. 그는 우리의 감정이 일시적이며 종종 우리의 신체 상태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배고픔은 우리를 행그리, 배고픔과 분노에 혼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경계하지 않으면 금식하는 동안 우리의 간증을 파괴하고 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우리 금식의 진정한 시험은 우리가 얼마나 거룩하게 느끼는지가 아니라 우리 몸이 비명을 지를 때에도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을 유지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만약 당신의 금식이 당신을 함께하기 더 나쁜 사람으로 만들고 있다면 당신은 주요 시험에 실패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정적 훈련은 신체적 훈련만큼 중요합니다. 의식적인 기도가 필요합니다. 주님, 제 육신이 약할 때에도 제가 주님의 성품을 반영할 수 있도록 주님의 영으로 저를 채워주소서. 그리고 궁핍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유지하는 것에 대한 이 진리는 영적 성숙의 표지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육신을 폐위시키고 성령을 즉위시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만약 금식 중 감정적 훈련의 중요성에 대한 이 통찰이 당신을 더 깊은 수준의 헌신으로 도전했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훈련뿐만 아니라 모든 영적 실천의 진정한 목표인 성품의 변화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잘못된 신학이나 실용적인 지혜의 부족에서 비롯되는 실수들을 다룹니다. 실수 다섯 번째는 금식을 죄에 대한 빠른 해결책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금식을 참회의 한 형태로, 즉 우리 자신의 노력으로 죄값을 치르거나 자신을 정화하는 방법으로 취급할 때 발생합니다. 금요일에 죄를 지으면 토요일에 금식을 해서 다시 깨끗해진 느낌을 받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복음의 완전한 왜곡입니다. C.S. 루이스는 진정한 회개와 자기 처벌의 차이에 대해 매우 명확했습니다. 회개는 우리를 십자가로 이끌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어떤 것, 금식을 포함하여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에 한 방울도 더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게 합니다. 우리를 정화하는 것은 예수님의 피이지 우리의 절제가 아닙니다. 금식은 유혹에 맞서 우리 영을 강화함으로써 완고한 죄의 권세를 깨뜨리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정화의 주체가 아닙니다. 금식을 사용하여 자신을 정화하려는 시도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모욕입니다. 그것은 오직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었던 것을 스스로 하려는 시도입니다. 실수 여섯 번째는 정반대이지만 똑같이 위험합니다. 우리의 신체 건강과 기본적인 필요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통합된 존재입니다. 우리의 몸, 혼, 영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금식은 육신을 부정하는 것을 포함하지만 성령의 전을 학대하는 것을 포함하지는 않습니다. 건강에 영구적인 손상을 입히는 방식으로 금식하는 것은 영적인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것입니다. 당뇨병이나 심장 문제와 같은 의학적 상태가 있다면 엄격한 금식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성경적 지혜는 상식과 함께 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파괴하라고 부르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건강한 한계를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식은 우리 힘의 한계까지 이끌어야지 우리 건강의 한계를 넘어서는 안 됩니다. 목표는 복종이지 자기 파괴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마지막 실수로 이끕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부분이 끝난 후에 저지르는 실수입니다. 실수 일곱 번째는 금식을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 적절하게 끝내지 않는 것입니다. 금식 기간, 특히 더 긴 금식 기간 후에는 소화 시스템이 쉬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정상적으로 식사를 다시 시작하면 시스템에 충격을 주어 통증, 질병을 유발하고 해독의 신체적 이점 중 일부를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전환 과정이 필요합니다. 액체로 시작하여 부드러운 음식, 그리고 점차 정상적인 음식을 다시 도입하는 것입니다. 지혜는 우리가 금식을 시작할 때만큼 금식을 깰 때도 의도적이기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전환입니다. 우리는 종종 금식 중에 놀라운 돌파구를 경험합니다. 우리는 명확함, 하나님과의 친밀함, 죄에 대한 승리를 느낍니다. 그러나 그 후 우리는 옛 습관으로 돌아가고 며칠 안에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영적인 이득을 공고히 할 것인가? C.S. 루이스는 지속적인 영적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금식은 새로운 영토를 정복하는 특별 군사작전과 같습니다.
그러나 그 영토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상적인 훈련의 점령군을 세워야 합니다. 금식 중에 무엇을 배웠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어떤 새로운 훈련을 보여주셨습니까? 답은 영원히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얻은 통찰력과 힘을 가지고 일상생활에서 기도, 말씀 읽기, 자기 부인의 새로운 습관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금식은 마지막 날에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앞으로의 날들에 하나님과의 새로운 수준의 동행을 위한 기초를 놓습니다. 저는 행동을 촉구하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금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열쇠 중 하나이며 우리 영적 삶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나 모든 강력한 도구와 마찬가지로 올바르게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이해와 새로운 헌신으로 이 열쇠를 잡도록 영감을 주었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고 써주십시오. 각 아멘은 여러분이 영, 혼, 몸 전체로 하나님을 찾을 준비가 되었다는 선언입니다. 저는 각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하나님을 더 갈망하는 공동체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금식을 계획하고 있거나 여러분의 삶에서 특정한 돌파구를 위해 기도가 필요하다면 여러분의 요청을 공유해 주십시오. 서로를 지지합시다. 의식 때문이 아니라 혁명을 위해 금식하는 교회가 됩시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금식 중에 여러분을 만나시고 넘치도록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